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쌤입니다.
저는 노아고.
언제나 누구나 올 수 있게 저희는 환영하고 있고.
오늘은 우리 저희 회사에서 한국일보에서 예, KA-YO라는 단체에 그림 그리기 대회를 후원해서 한번 와봤어요. 그래서 가족들이랑 이렇게 공원에 나와가지고 토요일 날 오후에 그림 그리고 이렇게 모습이 되게 좋네요. 그래서 KA-YO라는 이게 단체가 어떤 건지 얘기도 좀 들어보고 어린 친구들이 그림 또 얼마나 또 잘 그리는지 한번 둘러보러 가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KA-YO의 피터 킴입니다. 어, KA-YO는 Korean American Youth Organization의 준말이고요. 한국말로는 한인 유소년 단체입니다. 저희가 이천이십 년 삼월 달부터 어린 학생들이 모여서 공을 차기 시작했고요. 두 명에서 열 명이 되고 열 명이 스무 명이 되고 지금 현재로는 한 스물다섯 명이 함께 축구를 같이 하면서 사회봉사, 길거리 청소, 노숙자 봉사, 그리고 어, 오늘 같은 그림 그리기에 대해 또는 여러 가지 하-, 어린아이들이 원하는 일들을 부모님들이 지원하는 단체이고 앞으로도 많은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때문에 저희 어린 학생들이 집에만 있어서 각자 나름대로 부모님과의 갈등, 그리고 각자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많이 어린아이들이 가지고 있는데요. 그걸 발산하기 위해서는 같이 뛰어놀면서 같이 친구의 의-, friendship을 같이 키우고 활동하면서 집에만 있는 아이들이 밖에서 나와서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 같은 부모님들이 어, 전적으로 학생들을 지원하는 단체입니다. 앞으로 잘 봐주시고요. 이런 행사들이 그림 대회뿐만 아니라, 어, 다음, 다음부터는 체육 그리고 음악 이렇게 많은 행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쌤입니다.
전 노아고요.
음, 진짜 재밌고 재밌는 형들도 많고 또 많은, 많은 것을 배울 거니까 이렇게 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혜민이라고 하고요. 저 지금 십일 학년 Johns Creek High School에 재학하고 있고 현재 KA-YO 학생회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좀 더 한국인 한국인 학생들을 좀 더 모으고 좀 더 미국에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도록 만든 단체고요. 저희도 저 학생 임원들도 다 미국에서 태어나지 태어나긴 태어난 친구도 있고 늦게 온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좀 한국 학생들이 적응할 수 있게 저희가 중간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싶었고, 뭐 이 KA-YO를 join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언제나 누구나 올 수 있게 저희 환영하고 있고 또 그 다양한 분야에서 도움을 줄, 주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네 가지 branch가 있는데요. 지금 오늘 진행하는 talent branch에서 지금 그림 그리기 대회를 하고 있고 저희가 또 약간 축구 스- 스포츠 약간 캠프도 준비하고 있는데 현재 축구는 진행 중이고 농구도 할 예정이며 또 약간 아, academics 공부하는 그쪽으로 또 도와줄 수 있고, 왜냐하면 저희 학생 임원들도 다 고등학교에서 나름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봉사를 봉사 branch를 하나 갖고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봉사 시간이 필요하고 또 봉사 경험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경험을 전달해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영아입니다. 저는 어 코- 저도 어, Korean American Youth Organization에서 임원을 맡고 있고요. 저는 그래도 그 중에서도 academic director 쪽을 일하고 있어요. 저희 organization의 목표는 미국에 <laughs> 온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서로 더 여기 하- 미국에 더 적응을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해서 저희가 세워지게 됐고요. 그리고 어, 저희 KA-YO에 아니 미국에 스- 만약에 와서 새로 오셨다면 저희 KA-YO 한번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담당 KA-YO 소속인 욱- 김욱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그림 그리기 대회를 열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이러, 이런 기회를 통해 아이들에게 좀 더 넓은 어, 어, 기회를 제공하고 좀 더 어른들과 소통할 수 있고 어, 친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 그리고 <clears throat> 아, 학생들 그 다음에 어린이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동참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히 우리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이라든지 여기 KA-YO 하면서 한번 얘기해 줄 수 있겠어요?
네. 저희는 뭐 아무래도 축구를 같이 하는 게 가장 생각이 많이 나는데 그냥 솔직히 저희 KA-YO 하기 전에는 축구도 가끔씩 했었는데 많이 해봤자 세네 명 같이 했었는데 축구 얘기 많이 하고 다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게 축구니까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이 기회를 통해서 아이들도 가르칠 수 있고 또 같이 주기적으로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게 저희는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음. 아, 우리 축구에 관심 있는 학생들 예, 있으면 우리 카요의 웹사이트 주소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여기?
어, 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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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케이 에이 다시 와이 오 닷 오그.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축구 말고 또 이제 어떤 거 하세요?
네.
봉사 활동.
봉사활동, 네, 지금 Adopt the Road라고 지금 저희 동네 근처에 있는 길 하나를 KA-YO 이름 아래에 약간 등록을 하려고 지금 노력하는 중인데 이미 진행 중이고 저희가 이미 그 진행 과정에서 길거리 청소를 한 두 번 정도 같이 나왔었어요.
음. 음. 어, 오케이. 한번 대표로 해서 우리 참여해 주세요 뭐라든지 한번 어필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네, 저희 저희 카요가 뭐 새로운 단체지만 지금 좀 부족하더라도 많이 발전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지금 구상해 놓은 프로그램이 많기 때문에 좀 같이 참여하셔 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기회 같이 좀 동참해 주시고 같이 발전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단체. 응? 아, 알겠습니다. 수고하시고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림 그리기 대회 잘 둘러보고 갑니다. 되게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봉사라든지 운동이라든지 뭐 여러모로 되게 활발히 이제 활동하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 코로나 때문에 그 많이 있었잖아요, 애들이 집에. 밤새도록 게임하고 뭐 그랬었는데 이제 요런 단체들 나와서 봉사도 하고 좋아하는 운동도 하고 그럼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옆에 웹사이트 주소랑 제가 띄워드릴게요. 혹시 여기 아틀란타에 이제 부모님들 혹시 아이들 관심 있으면은 여기 이제 연락하셔서 우리 대표님이랑 컨택하셔서 활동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놓쳤습니다, 여러분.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